창세 한 스푼 넷째 날입니다. 말씀을 함께 읽어봅시다. 강이 에덴에서 흘러나와 동산을 적시고 거기서부터 갈라져 네 근원이 되었으니 창세기 2장 10절. 강이 에덴에서 흘러나와 동산을 적시고 거기서부터 갈라져 네 근원이 되었으니 창세기 2장 10절. 강이 에덴에서 흘러나와 동산을 적시고 거기서부터 갈라져 네 근원이 되었으니 창세기 2장 10절. 강이 에덴에서 흘러나와 동산을 적시고 거기서부터 갈라져 네 근원이 되었으니 창세기 2장 10절. 강이 에덴에서 흘러나와 동산을 적시고 거기서부터 갈라져 네 근원이 되었으니 창세기 2장 10절. 강이 에덴에서 흘러나와 동산을 적시고 거기서부터 갈라져 네 근원이 되었으니 창세기 2장 10절. 강이 에덴에서 흘러나와 동산을 적시고 거기서부터 갈라져 네 근원이 되었으니 창세기 2장 10절. 강이 에덴에서 흘러나와 동산을 적시고 거기서부터 갈라져 네 근원이 되었으니 창세기 2장 10절. 강이 에덴에서 흘러나와 동산을 적시고 거기서부터 갈라져 네 근원이 되었으니 창세기 2장 10절. 강이 에덴에서 흘러나와 동산을 적시고 거기서부터 갈라져 네 근원이 되었으니 창세기 2장 10절. 강이 에덴에서 흘러나와 동산을 적시고 거기서부터 갈라져 네 근원이 되었으니 창세기 2장 10절. 강이 에덴에서 흘러나와 동산을 적시고 거기서부터 갈라져 네 근원이 되었으니 창세기 2장 10절. 강이 에덴에서 흘러나와 동산을 적시고 거기서부터 갈라져 네 근원이 되었으니 창세기 2장 10절. 강이 에덴에서 흘러나와 동산을 적시고 거기서부터 갈라져 네 근원이 되었으니 창세기 2장 10절. 강이 에덴에서 흘러나와 동산을 적시고 거기서부터 갈라져 네 근원이 되었으니 창세기 2장 10절. 강이 에덴에서 흘러나와 동산을 적시고 거기서부터 갈라져 네 근원이 되었으니 창세기 2장 10절. 강이 에덴에서 흘러나와 동산을 적시고 거기서부터 갈라져 네 근원이 되었으니 창세기 2장 10절. 강이 에덴에서 흘러나와 동산을 적시고 거기서부터 갈라져 네 근원이 되었으니 창세기 2장 10절. 강이 에덴에서 흘러나와 동산을 적시고 거기서부터 갈라져 네 근원이 되었으니 창세기 2장 10절. 강이 에덴에서 흘러나와 동산을 적시고 거기서부터 갈라져 네 근원이 되었으니 창세기 2장 10절. 아멘. 강, 생수의 근원은 그 지방의 사람들과 생물들, 모든 동물들에게 반드시 필요한 것입니다. 그런 하나의 강이 네 줄기로 사방으로 온 세상으로 갈라져 나왔습니다. 모든 사람은 생수의 강을 마실 수 있습니다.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의 생수를 마셔야 삽니다. 오 주님, 우리의 교회, 생수의 강 흘러보내 주시옵소서. 그리하여서 거하는 집과 직장과 차 안 대중교통 뿐만 아니라 우리의 모든 거처에도 생수를 마실 수 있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
네 생각에 잠 못 이루네. 별빛 속에 너의 이름이 들려오네. 널 위해 기도해 매일같이. 어두운 시간 속에서도 빛이 비추고 있어. 널 위해 기도해 낮과 밤 내내. 세상이 힘들고 눈물이 흐를 때도 널 위해 기도해. 어떤 일이 있어도 주의 보혈로 머리부터 발끝까지 덮어주소서. 너 혼자라고 느낄 때마다 Remember my love. 예수님께서 함께 동행하소서. 예수님의 손으로 터치하소서. 어두운 시간 속에서도 빛이 비추고 있어. 널 비추고 있어. 널 위해 기도해 낮과 밤 내내. 세상이 힘들고 눈물이 흐를 때도 널 위해 기도해. 어떤 일이 있어도 주의 보혈로 머리부터 발끝까지 덮어주소서. 너 혼자라고 느낄 때마다 Remember my love. 예수님께서 함께 동행하소서. 예수님의 손으로 터치하소서.